안녕하세요, 니나입니다. 잠을 푹 자고 싶은데 잠이 오지 않을 때가 있죠. 그럴 때는 간단한 스트레칭으로 하루 동안 내 몸에 쌓인 피로를 풀어주면서 근육을 이완시키면 숙면에 조금 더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?
Played this record as frequently as possible.
그러면 오늘은 꿀잠을 잘 수 있는 스트레칭 준비했으니까 저랑 같이 시작해볼까요? 첫 번째 동작은 캣 스트레칭으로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신 동작인데요. 척추를 풀어줘서 내 몸의 긴장감을 조금 더 풀어줄 수 있는 동작인데 한번 배워볼게요. 먼저 고양이 자세, 네발기기 자세를 만들어 주실 거예요. 이때 어깨가 처지지 않게 손바닥으로 바닥을 쭉 밀어내서 내 등을 만들어 주시고 그 상태에서 숨 들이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꼬리뼈부터 동그랗게 말아서 내 등을 동그랗게 말아주신다고 생각하실게요. 그리고 다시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는 꼬리뼈부터 다시 천장으로 보내서 시선을 살짝 앞쪽을 바라보실 거예요. 다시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꼬리뼈부터 척추 하나하나 하나하나 분절해서 그 다음 여기서 숨을 마실 때 다시 한번 손으로 바닥을 쭉 밀어내서 등까지 늘어날 수 있게, 그리고 내쉬는 호흡에 다시 꼬리뼈부터 척추 하나하나 하나 풀어주실게요. 이때 동작에 오셨을 때 너무 복부의 힘을 풀어서 허리가 너무 꺾이면은 무리가 갈 수 있으니까 적당한 중립 자세에서 멈춰주실 거예요.
두 번째 동작은 mermaid로 이제 옆구리를 스트레칭 해줄 수 있는 동작인데요. 먼저 두 다리를 편안하게 그냥 가부좌 자세, 혹시 이 자세도 불편하다고 하시는 분들은 내 다리를 앞뒤로 그냥 교차시켜 주셔서 앉아도 상관은 없습니다. 그리고 엉덩이 양쪽 뼈가 바닥에 꽉 누를 수 있게끔 앉아주시고 양손 옆으로 나란히 하셨다가 먼저 왼손을 그냥 툭 떨어뜨려 주실 거예요. 이때 손가락으로 살짝 바닥을 터치한다는 느낌? 그리고 오른손 손바닥 바라보실게요. 만세, 숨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왼쪽으로 쭉 내려가실 건데 이때 왼쪽 어깨가 너무 올라가지 않게 그냥 툭 힘 풀어주시고 늘려주셨다가 다시 마시면서 올라오실 거예요. 근데 이때 여기서 멈춰버리면은 어깨가 계속 긴장감을 갖고 계신 분들은 어깨에 힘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냥 툭 풀어주세요. 그 다음 다시 편안하게 그냥 가볍게 만세하면서 왼쪽으로 쭉 늘리셨다가 다시 가볍게 돌아오실 거예요. 여기서 또 이어지는 동작까지 하나 해보실 건데 내려가신 다음에 오른손도 똑같이 바닥을 살짝 한번 터치해주세요. 터치하면서 내 가슴이 바닥과 수평이 되게끔 돌려주셨다가 다시 정면을 바라보시고 다시 바닥을 터치해서 수평, 다시 정면 바라보신 다음에 올라오실게요. 이때 주의하실 점은 옆으로 내려가셨을 때 엉덩이랑 무릎이 뜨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. 근데 이때는 엉덩이도 바닥을 계속 눌러주시고 무릎도 최대한 뜨지 않게끔 눌러주시면서 내가 뜨지 않을 때까지만 내려가셔도 상관은 없습니다.
세 번째 동작은 다리 스트레칭 가실 건데요. 다리의 혈액순환을 풀어주면은 다리 부종도 없애주고 잠도 더 잘 오기 때문에 간단하니까 한번 먼저 보여드릴게요. 매트 혹은 그냥 침대에 편안하게 누우신 상태에서 먼저 한쪽 다리를 내 구부려서 내 가슴 쪽으로 쭉 당겨 오실 거예요. 이때 많이 안 당겨 오셔도 되니까 너무 힘주지 말고 계속 쭉 당겨 오신 다음 여기서 한 5초에서 10초 정도 호흡하면서 머물러 주셨다가 어느 정도 이 스트레칭이 편안해지셨으면은 그 다음은 내 손을 허벅지 뒤에다 잡아주시고 숨 마시고 내쉬면 천장으로 쭉 뻗어주실 거예요. 다시 마시면서 내려왔다가 내쉬면서 이때 발등도 천장을 향해서 쭉 늘려주시면은 훨씬 더 스트레칭 되니까 해주시면 좋은데, 만약 무릎이 안 펴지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그러면 그냥 발목에 힘을 툭툭 풀고 무릎을 피는 거에 집중하셔서 쭉 펴주실게요. 가능하신 분들은 더 많이 당겨 오셔도 상관은 없습니다. 그 다음은 다시 무릎을 구부리신 다음 반대쪽 손으로 무릎을 잡고 옆으로 트위스트 시켜주실 거예요. 그때 허리가 같이 따라가는 게 아니라 최대한 등과 허리는 중립 상태를 유지해 주시면서 반대손으로 균형을 잡아주시고 늘려주실게요. 시선은 반대쪽 손끝을 바라보시고 이때도 호흡을 통해서 5초에서 10초 정도 머무르셨다가 다시 중앙으로 돌아오실 거예요. 그 다음 편안하게 다리를 풀어주시고 툭툭툭 풀어주셔서 긴장감 없애주실게요. 이렇게까지 해서 다리 스트레칭을 하신 다음에는 이제 다리와 함께 고관절, 엉덩이 스트레칭을 할 수 있는 네 번째 이상근 스트레칭을 가보실 건데요. 똑같이 누워서 하는 동작이기 때문에 바로 연달아서 해주시는 걸 추천해 드릴게요. 이상근 스트레칭은 우리가 쉽게 많이 하는 동작인데 먼저 반대쪽 다리, 왼다리를 오른다리 위에다 올려주실 거예요. 그 다음에 무릎을 너무 가슴 쪽보다는 약간 바깥쪽으로 밀어내주시고 두 손으로는 오른쪽 허벅지를 잡아주실 거예요. 이것만으로도 이미 당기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. 그러면 그 자세에서 호흡을 통해 어느 정도 익숙해지신 다음에 그 다음 천천히 호흡하면서 내 몸쪽으로 당겨 오실 거예요. 그다음 다시 살짝 밀어냈다가 다시 몸쪽으로 당겨 오시고 내려놓으실 건데, 스트레칭 같은 경우에는 항상 호흡과 동반이 됐을 때 근육이 이완이 훨씬 더 잘 되기 때문에 아프다고 호흡을 멈추지 마시고 항상 후 내뱉으면서 내 몸의 긴장감을 풀어주면서 진행하도록 하실게요.
흔히들 잠은 보약이라고 말하잖아요. 잠을 자는 게 그저 쉬는 게 아니라 잠을 자는 동안 내 몸이 제 기능을 할 수 있게끔 회복하는 시간인데요. 주무시기 전에 저랑 한 스트레칭 한 번만 하시고 오늘도 꿀잠 주무시길 바랄게요. 니나의필라로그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안녕!
프로그램에 참여해주신 분들께는 토네이드 프로틴 워터 20g을 드립니다.